톱니수에 따른 회전수의 비 알아보기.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맞물려 돌아가는 두 톱니바퀴 가와 나가 있습니다. 가의 톱니는 몇 개냐? 18개고요. 그 다음에 나의 톱니는 12개입니다. 톱니바퀴 가와 나의 회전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톱니바퀴가 이렇게 맞물려 돌아가는 경우를 본 적이 있나요? 이렇게 흔치는 않을 거예요. 그럼 돌아가는 원리에 대해서는 알고 있죠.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손가락도 이렇게 톱니바퀴에 이렇게 비유를 해서 딱 껴가지고 한 칸씩 이렇게 맞물려 돌아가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바퀴 달리 이제 바퀴 수는 다를 수 있겠지만 어차피 하나하나가 맞물려야 되기 때문에 맞물려서 돌아가는 톱니수는 이제 같겠죠. 그럼 생각해 보세요. 이제 아주 쉽게 간단하게 자, 20개의 톱니 대략 이렇게 그려볼게요. 대충. 그 다음에 10개의 톱니를 갖고 있는 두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딱 맞물린 부분에 선생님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다 이렇게 칠해 놓은 거예요. 표시를 하려고. 그럼 이 표시된 부분이 다시 표시된 부분 처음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한 바퀴를 돌아야 됩니다. 그쵸? 20개, 그러니까 맞물린 톱니수가 같다라는 거. 즉, 맞물린, 이게 톱니바퀴 문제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톱니수는 같습니다. 그렇다면 바퀴수가 20개를 갖고 있는 이 톱니바퀴가 만약에 한 바퀴를 돌아서 얘가 이 자리에 다시 왔다라고 해보세요. 우리가 표시한 톱니가. 그러면 이 10개를 갖고 있는 이 톱니바퀴는 좀 작잖아요. 얘는 한 바퀴를 돌았다는 거는 맞물린 톱니수가 20개라는 거죠. 그 말은 이 10개를 갖고 있는 이 톱니바퀴는 몇 바퀴를 돌아야 되나요? 10개를 갖고 있는 톱니바퀴는 두 바퀴를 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서로 처음으로 만나게 될 겁니다. 그랬을 때 20개의 톱니를 갖고 있는 게 한 바퀴를 돌았고 10개는 두 바퀴를 돌았어. 그럼 얘네들 곱한 게 같겠죠. 왜? 맞물린 톱니수는 같으니까. 그래서 바퀴수, 자, 톱니수라고 할게요. 톱니수 곱하기 회전수를 했을 때 맞물려 돌아가는 톱니에서, 톱니바퀴에서 톱니수 곱하기 회전수. 그러면 이쪽 톱니바퀴에서도 톱니수 곱하기 회전수가 어때야 되냐? 얘가 맞물린 톱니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 당연히 같아야 된다 라는 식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그대로 적용을 해가지고 문제를 생각을 해볼게요. 뭐라고요? 톱니수 곱하기 회전수가 같아야 된다고요. 그럼 가의 톱니가 18개니까 18개를 갖고 있는 톱니바퀴가 몇 회전했냐? 자, 만약에 기역만큼 회전했다라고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그러면 나 톱니바퀴는 톱니수를 12개를 갖고 있는데 니은 바퀴를 회전했다라고 했을 때 맞물린 톱니수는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때 회전수의 비는 기역 대 니은입니다. 그럼 여기서 18대 10이에요? 아니죠. 이것이 외항이라고 하고 내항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몇 대 몇이냐라고 했을 때 기역하고 곱해줘야 되는 건 18이기 때문에 18을 외항에 둬야 되고 그 다음에 니은 곱하기 12, 이 12를 안쪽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기역 대 니은은 12 대 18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자연수의 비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내도 되지만 문제에서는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 라고 그랬으니까 좀 더 우리가 간단하게 나타내려면 예, 어때요? 공약수를 6으로 갖고 있죠? 그래서 전항과 후항을 6으로 나눠볼게요. 12 나누기 6은 2고 18 나누기 6은 3이니까 2대 3이 훨씬 간단하네요. 따라서 회전수의 비는 2대 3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